네, 안녕하세요. 삼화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화전기가 다시 바닥 찍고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결국 중국에 대한 문제고, 어, 중국에서 이제 희토류 얘기 나오니까, 어, 수출 통제 나오니까 결국에는 희토류 대체제, 어, 친환경 자동차용 페라이트 나오죠. 페라이트 누구랑 관련 있어요? 바로 삼화전자 쪽에서 페라이트 코어를 만들어서 뭐 공급도 하고 납품도 하고 그걸로 매출 발생시키는데, 아무래도 그에 따른, 어, 또 부속품을 만드는 게 삼화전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같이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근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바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결코 삼화전자의 요런 자력으로 올린 게 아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힘만으로 올린 게 아니라 사실 지금 현 정부와, 어, 세력들의 흐름이 들어왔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이 되었기 때문에 급등을 만들어냈고, 물론 이 급등이 한번 시작되기 시작하면은 분명히 이에 따른 이 차, 삼 차적인 슈팅이 또 나올 겁니다. 어, 결국에는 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그쵸? 첫 번째는 세력일 겁니다. 자금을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세력. 지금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천사백억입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은 시총 천사백억에서 천억만 들고 있더라도, 하다못해 오백억만 들고 있더라도 우리가 오백억치를 여기다가 삽니다. 그러면은 주가가 하다못해 사오십 퍼센트 정도는 오르겠죠. 그쵸? 한 번에 매수하면 한 번에 올라버리겠죠. 그런 식으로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 많아지게 됩니다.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리고 이 많은 돈을 돌리, 돌릴 수 있는 사람들은, 합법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결국 세력이 되겠죠. 이 세력들은 또한 정부, 정책, 정치인들의 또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과 정경유착을 하면서 급등을 또다시 만들어낸다고요. 어떻게요? 정치 자금을 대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정부에서도 이들이 유리한 쪽으로 뭔가 국가를 운영한다거나 아니면 그런 기사들을 내보내거나 외교 사절단을 파견한다거나 아니면 그 내용들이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어, 신사업을 추가한다거나 발표한다거나 그렇게 바닥에 깔려가면서 준비를 하는 거겠죠. 저 같아도 삼화전기의 대주주라면 페라이트 이번에 어, 대체 자원으로 쓸 수 있다. 요 내용 한마디만 해달라. 그것만 나와도 이미 대세 섹터로 엮이고 주가 급등 나옵니다. 언제? 희토류 통제 얘기만 나오면. 그때 전까지만 기다리면 돼요. 맞나요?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뭔가 가치를 보고 성장성을 보고 투자하면은 아무래도 주식시장에서 어, 돈을 벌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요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매번 수급 봐라, 수급 봐라, 거래량 봐라. 왜 그런 말씀을 드리자면은 결국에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세력이 천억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천억이 이 밑에 들어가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까요? 여러분 혹시 몇 억 들고 일억에서 한 오억 정도 들고 계신 분 있으면은 이분들이 만약에 요렇게 거래량 없는 종목 매수하는데 며칠 걸릴까요? 생각해 보셨어요? 제가 일억 가지고 해봤는데 매수하는데 못해도 일, 이 주 걸립니다. 내가 원하는 가격대에서 매수하려면. 왜? 일단 첫 번째 매도할 만한 매수하는 가격대가 몇 개 없습니다. 지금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자, 요렇게 삼화전기 지금 걸려있는 수량들, 난 이만 이천 원에 사고 싶어요. 근데 사백구십일 개밖에 안 걸려 있습니다. 이만 이천 원에 사백 개면 얼마죠? 이만 원, 이십만 원, 이백만 원, 팔백만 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언제 일억치를 다 사나요? 이만, 이만 이천 원에. 그쵸? 그러면은 또 걸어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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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이백만 원, 팔백만 원, 천만 원씩. 자, 하루에 천만 원씩 산다고 쳐볼게요. 그래도 십 일입니다. 일억치 사는데. 그러면 세력들은 일억이 아니라 천억을 사야 돼요. 그쵸? 그러면은 일억 사는데 십 일인데 천억 사는 데는 백 일입니다. 못해도 삼에서 사 개월이 걸린다고요. 자, 그러면은 시총이 더 큰 종목들은, 그쵸? 삼 개월, 사 개월이 아니라 육 개월, 일 년도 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흐름을 쫓아가기 위해서는 세력들도 수량을 많이 살 때가 있을 거고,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주가를 일부러 떨어뜨렸다가 그 밑에서 사버리는 그런 상황도 나오겠죠. 그래 봤자 하루에 천억 살 거, 아, 천만 원 살 거 오천만 원 사는 그런 하루 스토리밖에 되지 않는다고요, 세력들한테는. 그래서 하락이 나오더라도 그 스토리, 흐름을 좀 이해를 하면서 가야 된다고. 그 흐름을 잘 이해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수익을 크게 보게 되겠죠. 저는 그걸 공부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사람이고요. 여의도에서 그리고 증권계에서 일하면서 여러분들께 이런 내용들을 보고 느끼고 그리고 운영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한 발짝 다가서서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팔육칠사 팔삼칠사 카톡방을 운영 중에 있거든요. 어, 이렇게 문자 삼화전기라고 카톡 보내, 아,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카톡방 바로 링크 보내드릴게요. 삼화전기 카톡방 실시간 대응방이고, 여기서 수급 어, 얼마나 들어오고 나가고 또 대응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보시면은 지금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그리고 활발하게 급등락이 나오기 시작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결국에는 지금부터가 한 번 더 급등 만들고 급등 만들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부터는 개인이 세력의 등에 업혀서 수익을 내야 되는 구간입니다. 물론 장기간 동안 투자가 가능하신 분들은 이런 구간에서 또, 어, 세력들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수익을 크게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이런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짧고 빠르게 수익을 갖고 나오셔야 돼요. 보시다시피 지금 이 자리 보이시죠? 급등 빠르게 나왔다가 하루 만에 바로 빠졌습니다. 이틀, 삼 일 만에 올라갔다가 그대로 빠졌어요. 맞나요? 이거 빠지기 시작하면 또 못 파시는 분들 정말 많아져요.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꼬리 달았던 부분들 전부 다 세력들이 매도를 걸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이 가격대에 매도를 하실 수가 없어요. 그거는 차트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분봉 보시면은 몇 분 되지 않습니다. 일, 이 분, 이, 삼 분 안에 전부 다 매도를 하기 때문에 개인들이 따라가기에는 매우 힘들다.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신 분이라면은 가능하겠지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요 톡방에서 여러분들께 어, 여기서 매도 물량 이상 매도 물량 걸려있다. 여러분들 요거 다 같이 한번 매도해보자 라고 실시간 카톡 대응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어, 실시간 카톡 대응방 참여를 하셔가지고 삼화전기로 어, 꼭 큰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어, 실시간 단타 카톡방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요 단타 카톡방이 뭐냐면 어, 실제로 최근에 이제 종목 장세가 시작되고 있는데, 종목 장세가 진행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단타로 수익을 보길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께 단타로 칠 수 있는 종목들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은 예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요렇게 안에서 매도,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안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요거 통해서 매매를 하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제 요렇게 어, 수익 실현 하시고 또 저한테 감사하게도 이렇게 증거 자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지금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참여를 해보시면 좋겠고, 요렇게 또, 어, 캡처 어려우신 분들은 직접 사진 찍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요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어, 위에 보이시는 카톡방, 어, 번호 있죠? 팔육칠사 팔삼칠사 번호로, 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단타 카톡방 링크랑 그리고 비밀번호, 코드 번호 필요하거든요. 요거 코드 번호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코드 번호 꼭 치시고 들어오셔야 돼요. 왜냐면은 요 코드 번호 안 치면은, 어, 광고성 이런 사람들이나 이런 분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코드 번호까지 다 받으셔가지고 입장하신 후에 우리 다 같이 한번 단타로 수익 내보자고요. 아시겠죠?